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정말 멋진 스킨이 등장을 합니다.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진의 스킨인데요. 이 스킨의 이름은 이블진이라고 합니다. 출시일은 6월 10일이라고 하고요. 아직까지 가격은 정해지지 않았는데 자, 들어보세요. 목소리가 추가가 됐죠. 그리고 공격을 할 때 이펙트도 추가가 됐습니다. 외형도 변경이 됐고요. 이런 스킨 같은 경우에는 150보석에 항상 출시가 됐기 때문에 아마 10일날에 150보석에 상점에서 팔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외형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끈 같은 걸 배에다 이렇게 두르고 있고요. 그리고 램프가 떠다녔었는데 이 램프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리코에게도 보이던 그 문양이 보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 이블진에게는 엄청난 비밀이 있습니다. 그 비밀이 뭐냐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블진을 고르고 잽싸게 뒤로 돌리면은 빨간 색깔의 대가리가 보입니다. 머리에 털이 하나도 없어요. 자, 다시 보세요. 이블진은 대머리예요. 머머리라 이거죠. 이블진은 머머리를 감추기 위해서 주전자를 머리에 쓰고 다니는 불쌍한 친구였던 것입니다. 자, 그럼 대머리 이블진의 인게임 어떤 모습인지 보도록 할게요. 양손에 불이 들어와요. 푸른 색깔 불이 들어와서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간지 그 자체입니다. 공격을 하게 되면은 공격 효과도 변경된 거 보이시죠? 기존과는 다르게 에네르기파? 그런 느낌으로 나가고, 공격이 끝난 다음에도 이게 물방울 같은 효과가 생기면서 멋있고요. 그리고 갈라지기 직전에 모래 같은 게 또 뿌려지면서 멋있습니다. 궁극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궁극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모래손이 달려가게 되고요. 이 모래손에 적중이 되게 되면은 이렇게 적이 끌려오게 됩니다. 자, 가젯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펙트 효과는 추가되어 있는 게 없어요. 이블진 정말 멋있는 스킨인데요. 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블진의 패배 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머리가 돼갖고 주전자가 앞을 가리는 좀 귀여운 모션이네요. 자, 그럼 승리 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머리가 멋있는 척 폼 잡네. 이렇게 오늘 뽁구가 150보석으로 출시될 예정인 이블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알람 활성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